효도합시다.
군이 추석을 맞아서 우리 전 국민 여러분들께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말을 준비하고 있는지 나와주세요.
동원쌤이 효도합시다. 우리 너무 효도를 안 하고 그런 부분이고 효도도 효자도 부모가 만드는 거래요. 우리 아이들을 교육을 잘 시키고 이렇게 가르쳐야 아이들이 또 효도도 하고 이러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부모한테도 책임이 있는 거지. 어른들의 책임이 더 크겠죠. 동원군이 효도합시다. 이건 지 노래야. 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가끔은 I love you 사랑한다 말합시다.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 저리 빠져나면 돌아오지마. 뭐 가사가 안 나와. 당신은 세월은 멀어져 가네. 따라 불러. 당신과 내일이 이별하는 날, 내일 이별하는 날, 이제라도 잘해야지 다짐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가끔 바빠도 전화 한 통 드립시다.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 아, 잘한다. 이 가사가 갑자기 안 나오고 제가 추수 특집을 하는 건데 가사를 잘 모르 따라 불러야 돼. 따라 부르다 보면 내 노래가 되는 거야. <laughs> 계절이 지나면 돌아오지만 당신의 세월은 멀어져 가네. 당신과 내일이 이별하는 날 이제라도 잘해야지 다짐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가끔 뒤돌아 고맙다 감사하다 말합시다. 당신보다 날 먼저 지켜준 당신 미안해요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 I love you. Thanks, thanks. 사랑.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 얘가 지금 어머, 자갈치 아줌마 내가 좋아하는 자갈치 아줌마는 노래가 참 쉽고 이렇게 쉽고 재밌고 콩닥콩닥 그런 걸 좋아해요. 그래서 <laughs> 머리가 그닥 안 좋은 것 같아. 머리가 나빠요. 머리 되게 한 초등 때부터 짱이었어요. 반장 부반장하고 중학교까지 반장하고 이랬는데 이 멋이 머리가 고장 나버렸어. 내가 볼 때는. 심신상실, 심신쇠약, 이게 장애인이야. 그래서 장애 진단을 받아야 되는데 닥터가 <laughs> 나를 자꾸 너무 좋게 보는 거야. <laughs> 지극히 정상적으로 봐요. 그냥 극심한 우울증이다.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다 이렇게 보면 우울증 환자로만 이렇게 하는데 내가 멍 때리고 이런 거 이게 너무 우울증이 심해요. 내가 막 이 세상에 적응이 안 되는 거야. <laughs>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이 세상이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나마 내가 자연 덕으로 이렇게 뭐 산에 나가고 이럴 때 들판에 놀 때 이럴 때는 뭐지 한참 걸렸어요. 근데 보니까 그래도 알게 모르게 정이 들은 거야. 그래서 좀 어떻게든 좀 삐대고 살아보려니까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고 좀 해보니까 참 어렵고 힘든 가운데 그래 그러면 되는 대로 살자. 가는 대로 오는 대로 하루살이는 오늘 매 순간 하루하루 오늘 오늘 그냥 어쨌기나 하루 땡까 땡까 우리는 먹고 노는 선수야. 잘 놀자.